네가 사람을 쏴본 적이 없지. 하나 골라봐, 마음에 드는 걸로. 뭐하냐?
아, 네.
자자자자, 그건 조금 무거울 것 같고, 자자. 아, 그거는 네가 조준하기 쉽지 않을 것 같고, 그래, 그래, 그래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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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너 진짜 그걸로 할 거야? 대답.
네?
대답!
아, 네, 네?
진짜 그걸로 할 거냐고.
어, 그, 글쎄요.
왜?
네?
대체 왜? 대체 왜 그걸로 하냐고!
어, 아, 글쎄 잘 모르.
아, 나 진짜. 내가 문제 하나 낼게. 네가 집어든 이 총의 이름은 무엇일까?
죄송합니다. 저 잘 몰라요.
마가로! 따라해.
마가로.
그렇지. 러시아에서 개발해서 가장 많이 밀매가 되는 모델인데 대체 그 이유는 뭘까?
죄송해요. 저 정말 아무것도 몰라요. 그냥 알려주시면 제가 배울게요.
배운다. 배운다. 너 지금 배운다고 했어. 네 입으로 배운다고 했어. 지금부터 나랑 하나씩 차근차근히 다 배워나가는 거야. 정답은 가장 싸고 가장 작으니까. 너처럼. 생각 없이 선택한 행동이 누군가의 삶을 괴롭혔다면 넌 인정할 수 있겠어? 너 자신이 가해자인 걸. 생각 없이 뱉어낸 말들이 나의 운명을 조각한다면 난 어떤 기분일까? 나라면 다 쏴버릴 텐데. 헤어날 수 없는 트레드밀, 앞으로 가는 게 아냐. 제자리를 맴도는 넌 벗어날 수 없는 트레드밀, 트레드밀. 믿을 수 있겠어? 네가 옳다고 믿었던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네 운명을 망가뜨린 거야. 그러니까 좀 착각하지 마! 세상은 아름답지가 않더라고. 내 손에 걸린 방아쇠 언제 당길 수 있나.
운명의 악취를 향해 네가 선택한 그 트레드밀, 두려움 집어치워 운명을 뒤흔들어 트레드밀, 트레드밀.